코발트는 인체와 산업 양쪽에서 매우 중요한 원소입니다. 코발트는 비타민 비십이의 핵심 구성 원소로 인체에 꼭 필요한 미량 원소입니다. 인체에 대한 주요 효능으로는 첫째, 적혈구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코발트는 비타민 비십이의 구성 성분으로 적혈구 형성에 필수적입니다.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신경 건강 유지로 신경세포의 유지와 재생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신경 손상이나 피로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셋째, 디엔에이 합성 촉진으로 세포 성장과 재생 과정에 관여하여 성장기나 회복기 건강에 중요합니다. 넷째, 에너지 대사 촉진으로 비타민 비십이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대사에 관여해 에너지 생산 효율을 높입니다. 주의사항으로는 필요량은 매우 적습니다. 일성인 기준 약 일에서 이 마이크로그램 수준입니다. 코발트 먼지 흡입같이 과다 노출 시 폐질환, 심장 손상, 피부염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식품으로 섭취하는 정도는 안전합니다. 코발트는 물리적 화학적으로 매우 안정하고 강력한 금속이기 때문에 여러 산업에서 중요하게 쓰입니다. 주요 용도로는 첫째, 리튬이온전지 양극 소재로 휴대폰, 전기차 배터리의 에너지 밀도 향상과 수명 연장에 기여합니다. 둘째, 초합금 제조로 항공기 엔진, 가스터빈 등에 사용되는 내열내마모 합금의 주요 구성 원소입니다. 셋째, 자석 제작으로 코발트는 강한 자성을 가져 영구자석에 쓰입니다. 촉매 및 도료로 석유화학 공정의 수소화 촉매로 사용됩니다. 또한 페인트 잉크의 건조제 역할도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세상 티비였습니다.